어, 그 다음에 이제 이 삼십 년대를 또 어떻게 나눌 거냐면 세 덩어리를 좀 나눠볼게요. 자, 먼저 만주. 천구백삼십 년대 초 만주에서 어떤 활동을 하였는지, 어떤 항일 무장투쟁을 하였는지를 배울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뭐냐면 이게 주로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 활동이에요. 만주 지역에서는. 근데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 이후부터는 이 만주 지역에서 활동이 좀 어려워요. 그 이유는 뭐냐면 천구백삼십일 년 만주사변이 벌어지잖아요. 일제가 만주를 침략한다고요. 그러면서 거기다 만주 괴뢰국을 세워요. 그러니까 그 지역을 점령한 거나 마찬가지죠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서 더 이상 이 만주 지역에서 활발히 활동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많은 독립군들이 이동을 해요. 어느 쪽으로 이동하냐면 그 만리장성 이남, 만리장성 이남 쪽, 즉 어, 여기 지금 이제 만리장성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요 이남 쪽으로 이동을 해요. 이 이남 쪽을 우리가 통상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관내다라는 표현을 씁니다. 중국 관내. 예, 그래서 관내 지역에서 활동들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. 그러니까 중국 관내 지역은 주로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, 예, 그러니까 이 만주 지역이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이라면 중국 관내 지역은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이후의 활동이 될 겁니다. 아셨죠, 여러분들? 예, 그래서 중국 지역에서의 활동을 삼십 년대 초반의 만주와 삼십 년대 중반 이후에 이 관내 지역으로 좀 나누어서 살펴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가 이제 국내죠. 국내에서 또 어떻게 활동했는지 그 내용을 살펴보고 이제 복습일 거예요. 그래서 사십 년대로 넘어가서 한번 다시 한번 사십 년대 그 활동들을 한번 정리하면서 이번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왜 한중연합작전을 펼치게 되었을까? 네, 그 이유는 바로 네, 만주사변이라는 천구백삼십일 년 이 만주사변이라는 그 키워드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놓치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, 어, 이, 이, 이 삼십 년대 초반 만주 지역을 한번 살펴볼 텐데요. 우리 이미 배웠어요, 사실은요. 자, 이십 년대에 왜 미스야 협정이 체결되고 나서 위기의식을 일으켰던 독립운동가들이 흩어져 있었던 참의부, 정의부, 신민부 삼 부를 통합하게 되었다. 그래서 북만주 지역에서는 혁신의회, 남만주 지역에서는 국민부, 이렇게 나온다고 제가 설명드렸어요. 기억나세요? 자, 그거 한번 적어볼게요. 그 혁신의회와 북, 어, 국민부가 계속 이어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북만주 지역의 혁신의회, 그 다음이 남만주 지역의 국민부, 음흠. 이런 조직들이 삼십 년대 계속해서 활동하게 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. 자, 이제 이름을 좀 바꾸는데요. 어떻게 바뀌느냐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북만주 지역 혁신의회 그 계열들 이름을 바꾼 조직이 바로 이 한국 독립당이다 라는 조직이고, 남만주 국민부에서는요, 예, 바로 이렇게 조선혁명당으로 이어지고 있더라 라는 겁니다. 자, 하나씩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한국 독립당이 가지고 있었던 부대를 우리는 한국 독립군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. 어렵지 않죠? 조선혁명당이 가지고 있었던 부대는 뭘까요? 이제 맞춰보세요, 여러분들. 네. 조선혁명군이 되겠죠. 그렇죠. 자, 요 군대 이름들 몇 개 중요해요. 중요한 군대 이름이 다섯 개가 있어요. 그래서 요 다섯 개 군대 이름은 꼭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. 시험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, 이 한국 독립군이 승리를 거둔 전투가 있는데 당연히 이것도 한중연합작전에 의해서입니다. 이 한국 독립당을 이끌고 있었던 인물이 누구냐? 그 인물은 바로 지청천. 나중에 한국광복군 총사령관이 될 겁니다. 일단은 기본적으로 삼십 년대 초반이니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. 이 지청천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한중연합작전에 의해서 성공했던 그 전투, 그 전투가 바로 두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되는데요. 바로 이 쌍성보, 쌍성보, 그리고 대전자령 전투, 대전자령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고 있더라. 지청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. 진짜 시험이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. 다음, 조선혁명군입니다. 조선혁명군을 이끌고 있었던 인물은 누구냐면 양세봉. 양세봉. 자, 이 양세봉이 한중연합작전에 의해서 승리를 거두었던 전투는 바로 영릉가, 영릉가, 그리고 예, 흥경성 전투, 흥경성 전투가 있더라 라고 하는 사실. 요걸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. 천구백삼십 년대 초반에 활동했던 예, 그런 내용들인데, 아, 사실은 음, 만주사변 만주괴뢰국이 나오면서 이 만주 지역에서 항일 독립운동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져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맥을 유지하는 그런 부대도 있습니다.
어, 어떤 부대냐면요. 어, 이 부대들과는, 뭐 물론 이 부대 속에서 활동했던 사람들이 또 이제 중국 관내로도 가고 남아서 또 계속 활동도 했겠죠. 어쨌건 이 만주 지역에서 천구백삼십 년대 중반 이후에 계속 활동했던 그 단체를 한번, 그 조직을 한번 들어봐라 라고 한다면, 루루루루루, 네, 바로 이 동북항일연군, 동북항일연군도 있음을 여러분들 좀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동북항일연군 소속의 조선인들 중심으로 해서 조국광복회라는 것을 조직했고요. 그 조국광복회 그 회원들이 벌였던 전투가 뭐였냐면, 예, 그 전투가 바로 보천보 전투다. 보천보 전투다 라고 하는 것까지 여러분 좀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보천보 전투가 바로 이 북한이 그렇게 자랑하고 있는 김일성 항일 무장투쟁과 연관되어 있는 전투이기도 합니다. 이 보천보 전투는 바로 국내로 진공해서 두드려 팼던 그런 전투, 이게 바로 보천보 전투입니다. 자, 어쨌건 이런 어떤 전투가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좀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. 여기 이제 만주 지역이었던 항일 무장투쟁의 역사였습니다. 천구백이십 년대 봉오동 그리고 청산리 전투에 이어서 삼십 년대도 이렇게 자랑스럽게 싸우고 있는 이름을 다는 알 수 없죠. 그 시대의 아무개들, 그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됐죠? 자, 만주 지역 한중연합작전에 의해서 펼쳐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.